다음은 강연입니다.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. 두 번 읽겠습니다.
우주에서 가장 복잡한 것은 인간의 뇌입니다. 뇌는 천억 개의 신경세포로 연결돼 있습니다. 이렇게 복잡한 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최근 뇌 속의 정보를 읽고 전달하는 뇌 스캐닝 분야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현재는 초보 단계에 있지만 완전한 기술이 개발된다면 적용 분야는 무궁무진합니다. 의사는 뇌 스캐닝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없는 사람들의 내면을 더 잘 알 수 있고, 경찰들은 이 기술을 이용해 용의자의 뇌 속을 살펴봄으로써 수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인간의 내면을 읽어내는 이 기술은 윤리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당사자의 동의 없이 그 사람의 생각이나 감정을 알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기술의 악용을 막을 수 있는 대책만 마련된다면 뇌 스캐닝 기술은 인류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. 다시 들으십시오. 우주에서 가장 복잡한 것은 인간의 뇌입니다. 뇌는 천억 개의 신경세포로 연결돼 있습니다. 이렇게 복잡한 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최근 뇌 속의 정보를 읽고 전달하는 뇌 스캐닝 분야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현재는 초보 단계에 있지만 완전한 기술이 개발된다면 적용 분야는 무궁무진합니다. 의사는 뇌 스캐닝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없는 사람들의 내면을 더 잘 알 수 있고, 경찰들은 이 기술을 이용해 용의자의 뇌 속을 살펴봄으로써 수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인간의 내면을 읽어내는 이 기술은 윤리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당사자의 동의 없이 그 사람의 생각이나 감정을 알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기술의 악용을 막을 수 있는 대책만 마련된다면 뇌 스캐닝 기술은 인류 발전에 큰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.
49번, 50번.
수고하셨습니다. 듣기 시험이 끝났습니다.